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자이스토리 수학 1 E74번 문제. 중심이 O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면 거울이 있다. 중심이 O고 이게 구의 표면인 거예요. 그러면 구의 표면까지 중심에서 거리는 반지름 R이죠. 이 길이가 R이구나. 그림과 같이 OX축에 평행하게 입사된 빛이, OX에 평행하게 입사된 빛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빛이 OA와 평행하구나. 평행하면 엇각, 이 각이 세타인데 이것과 엇각인 여기도 세타겠죠. 이때 만나는 점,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할 때 OA 길이를 구해주세요. OA 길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자, 발견, 세타, 세타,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 여기를 B라고 할까요? 삼각형 OAB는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은 꼭지각에서 밑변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밑변이 2등분돼요. OB의 길이가 반지름 R이라서 이 길이는 2분의 R, 그것의 반이니까요. 삼각형, 이렇게 이 파란색으로 칠해진 삼각형 보이나요? 이 삼각형에서 OA를, 직각삼각형이니까 OA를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알고 있는 것은 밑변, 세타의 밑변, 구해야 되는 건 직각 마주보는 빗변, 밑변과 빗변, 빗변분의 밑변, 코사인이죠. 자, 코사인 세타는 OA분의 2분의 R, 이렇게 자리 바꿀 수 있어요. OA 길이는 코사인 세타분의 2분의 R, 분모 분자에 2를 곱하면 번분수 사라지게 할 수 있어요. 2 코사인 세타분의 R이 OA 길이. 정답은 1번. 이등변 삼각형을 발견했을 때 직각삼각형을 만들기 위해 자주 하는 작도예요. 꼭지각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밑변이 2등분 된다.